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뇨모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경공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먼저 초보자분들, 복귀자분들, 그리고 고속성장 이용권을 사용했는데 약간 긴가민가 하신 어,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 안내를 해드리는 거다 보니까요, 약간 느릿느릿하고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어, 하도록 하겠고요. 주의사항도 말씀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존에 계속 게임을 하고 계신 고수분들이나 대역분들은 굳이 영상을 어, 시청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 배워볼 거는 진마골과 편심담류석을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 경공 있죠? 경공 최대치를 일만 일만 늘려서 총 오만까지 어, 늘려볼 겁니다. 이 아이템은 여러분들께서 고속성장 이용권을 사용하시면요, 독초거사의 선물 상자를 통해서 얻으실 수가 있고요. 복귀자 출석 체크 보상으로도 얻으실 수가 있고요. 현재 솔피에스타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요. 눌러보시면은 자, 메뉴로 올려보겠습니다. 쭉 이렇게 천천히 내려보면은 육 등급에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보상을 받아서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보상을 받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가 밝은 색깔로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요. 육 등급의 미션을 완료하시고 보상 버튼을 받아서 보상 버튼을 눌러서 보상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진마골과 편심 담류석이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어? 나는 저거 받은 것 같은데 어디 갔지? 분명 어디 있었는데 하시면은 상품함에 독초거사의 선물 상자가 있는지 잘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창고로 가셔서 진마로 검색을 해서 진마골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시고요.
무신의 탑에서 얻은 귀한 물건은 안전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겠죠?
그게 아니면 독초로 검색을 해서 독초거사의 선물 상자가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몸 조심하세요.
어? 아, 난 잘못 팔았네 상점에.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만약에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엔씨소프트 고객센터에 문의를 하셔서 아이템 복구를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요, 일 년간 횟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필살기 같은 개념이라서 진짜 중요한 것만 어지간해서 중요한 것만 그 고객센터에 문의를 해서 어, 복구를 받으시는 게 낫고요. 차라리 경매장에서 사시는 게 낫습니다. 진마골을 제가 조금 전에 한번 검색을 해봤었는데요. 자, 현재 최저가가 칠월 십일일 목요일 오후 네 시 기준으로 천삼백오십오 금입니다. 최근 시세를 한번 볼까요? 최근에 어, 십일이랑 구일에는 거래량이 없었고요. 뭐 그 전에 이렇게 거래량이 뭐 한두 건 열 건 뭐 이런 식으로 거래가 있었고요. 아마도 이때 구매를 하신 분들은 이걸 주는지 모르시거나 아니면은 어디에 놔뒀는지를 모르시거나 아니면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점에 잘못 판매를 했는데 아이템 복구 신청을 하긴 좀 그래서 아마도 경매장에서 구매를 하신 것 같습니다. 추측입니다. 어? 그럼 두 개 있으니까 모뇨모뇨 하나 갖다 팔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요. 엔씨소프트에서 공짜로 주는 이 아이템은 파실 수가 없습니다. 잘 보시면은 거래 불가라고 써있죠? 근데 이 진마골에 가, 마우스를 가져다 보시면 여기는 거래 불가라는 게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판매 가격 십 은, 두 개니까 두 개 다 팔면 이십 은, 그리고 거래 불가 두 개 보유하고 있음이죠. 여기 잘 보시면은 판매 가격이 없음 돼 있고 거래 불가라는 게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작, 전문 기술로 제작을 돌려서 다른 분들께서 제작을 돌려가지고 경매장에 이제 판매를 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올려놓으신 겁니다. 저도 예전에 몇 번 이거를 제작해서 경매장에 팔긴 했었는데, 아, 글쎄요, 요즘에는 뭐 돈이 될까요? 뭐 다른 것들이 돈이 되는 것들도 많고 이거는 뭐 수요와 공급이 빠릿빠릿하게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뭐 제작을 하시는 분들만 하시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어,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J를 눌러보시면은요, 이렇게 퀘스트 저널이라고 나옵니다. 첫 번째 탭에는 진행 중인 퀘스트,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받아 놓으신 겁니다. 받아 놓으신 거는 첫 번째 탭에만 나와요. 그리고 서신 입수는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수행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진행 중이진 않고 서신이 왔으니까 빨리 해보십시오, 약간 이런 느낌의, 자, 이거를 하라 이 말이야, 이런 느낌으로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두 번째 보시면요, 서신 입수에 마흔한 개가 있죠. 사십일 개가 있는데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요, 여기 수행의 길이라고 있습니다. 경공의 한계를 넘어를 먼저 저희가 진행을 해볼 건데요. 여기 잘 보시면요, 뭐 이것저것 글귀가 좀 써 있는데요, 노란색으로 진하게 표시된 요거만 잘 보시면 됩니다. 검은 바람 숲으로 와라, 진마골을 가지고 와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검은 바람 숲이 어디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거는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일단 진마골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인벤토리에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미리 꺼내 놓으세요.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하면 서신을 읽을 수 있습니다 라고 있어요. 요거를 마우스 왼쪽 클릭을 이렇게 해주십니다.
독토고사의 서신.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뭐
오랜만이구나. 잘 있었느냐? <laughs>
별로 이렇게 딱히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냥 빠르게 어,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네가 사는 검은 바람숲 나.
저희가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한번 세 번 어, 해봤는데요. 어, 스토리를 굳이 보여드리면서 시간을 어떻게 보면 좀 낭비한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어, 빠르게 패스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키보드 좌측 하단에 보시면은 저희가 씨티알엘이라고 보통 부르는 컨트롤이 있죠.
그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윈도우 키가 있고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에이엘티라고 해서 Alt 키가 있습니다. 그 Alt 키를 누르고 계시면은 이렇게 제 마우스 커서 보이시나요? 캐릭터 얼굴 보실래요? 머리 이렇게 Alt 키를 누르고 계시면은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납니다. 초보자분들이나 복귀자분들 굉장히 이게 좀 불편하실 겁니다. 저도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하고 어떻게 보면 좀 편하기도 한데 어 이게 뭐 어쩔 수가 없죠. 이 게임 이 게임의 이제 고유 감성이죠. 여기다 뭐 장단점이 있는 거다 보니까 뭐 빠르게 익히시는 것밖에 답이 없다라고 <laughs> 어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Alt 키를 누르시고 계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커서가 나오는데요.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경공의 한계를 넘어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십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지금 누른 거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뭐 이것저것 내용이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위치 추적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눌러보시면은 오른쪽 맵에 추적을 해주거든요. 어디로 가라고. 블레이드 앤 소울의 굉장히 좋은 시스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는 피난민 정착지라는 데에 이미 한번 간 적이 있기 때문에요. 여기에 축지가 가능한데요. 만약에 여기 축지가 안 타지시는 분들은 자경단 수경지라는 데서 축지를 타셔서 여기까지 뛰어가셔야 되는 그런 어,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뭐 웬만해서 다 축지 있으실 겁니다. 그럼 저희가 여기로 축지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좌클릭을 누르시고 다시 마우스 좌클릭. 자, 그 다음에 로딩이 다 되면요. 검은 바람 숲이라고 써있는 곳으로 나갑니다. 어? 근데 모뇨님 미니맵은 왜 이렇게 커요? 난 작은데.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M 있죠? 그리고 이, 이건 뭐라고 해야 되죠? 콤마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렇게 점, 뭐 슬래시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요 키 M 오른쪽에 있는 거를 눌러보시면은 미니맵이 작아졌다 커졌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눌러서 작게 쓰시거나 크게 쓰시거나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요 키를 눌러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미니맵을 좀 크게 해놓고 씁니다. 왜냐면 미니맵이 좀 작으면은 일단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냥 뭔가 갇혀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무조건 미니맵은 크게 쓰는 편이거든요. 뭐 여러분들 취향 따라서 어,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검은 바람 숲으로 이렇게 나가면요. 구역을 넘어가면은 경공이 다시 충전이 돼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경공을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요, 기존에 계속 게임을 하신 대여분들이나 뭐 고수분들은 이미 여기서부터 뛰어서 적이 도착할 때쯤이면은 경공을 채워서 알아서 올라가시겠지만, 초보분들이나 복귀자분들이 여기 처음 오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걸어가시는 게 좋겠고요. 저희가 최종적으로 가야 되는 목적지는 저기 위에 어, 나무 판자 위에 집 지어놓은 거 있죠? 저기 위를 올라가야 됩니다. 아니 좀 밑에다가 좀 편한 데다 만들어 왜 저기다 만들어 놓은 거야 뭐 이럴 수가 있는데요. 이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기술을 연마를 하는 거잖아요. 배우는 거기 때문에 저희까지 와서 배워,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무협 그 영화 같은 거 옛날에 좀 많이 보셨나요, 여러분들? 뭐 성룡, 이연걸 씨 나오는 그런 영화도 많이 보신 분들 아마 아실 텐데, 뭐 취권이라든가 그죠? 근데 보면 항상 고수분들이 이제 뭔가 저 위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잖아요. 오너라 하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가운데로 가시면요, 괜히 쓸데없이 이제 페랑족 병사랑 좀 전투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것만 잡으시면서 요 나무에 붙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마리 잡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씨티알엘이 제가 컨트롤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위에 보면은 쉬프트라고 있죠. 저희가 이 키를 이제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뛰죠. 그죠? 아니면은 더블유더블유를 누르면은 이렇게 뛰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보통 이제 쉬프트 누르고 뛰는 걸 좀 많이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쉬프트를 누르신 상태에서 여기 위에를 이렇게 쭉 올라가셔야 됩니다. 어, 별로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 뭐 이런 거면 굳이 설명하고 있어. 나도 좀 해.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초보분들 계실 텐데요. 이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나무를 타고 이렇게 쭉 올라가시거든요. 쭉 올라가셔서 여기 마우스 커서를 잘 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조금 어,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겠죠. 이 프로그램을 짜시는 분들이 괜히 이렇게 짜시는 않았을 거예요. 버그는 아닌 것 같습니다. 몇 년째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요, 여기서 이제 점프를 뛰셔서 오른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나무 판자가 뒤에서 약간 누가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미끄덩하게 이렇게 뒤로 밀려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지금 제 마우스 커서 있는데 여기 전후로 여기까지 어떻게든 올라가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자연스럽게 여기까지는 가지거든요. 그럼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막 연타를 하셔서 올라가셔야 됩니다. 스페이스바를 연타를 안 하시고 뭐 W키에서 손을 떼시거나 쉬프트를 누르고 있던 걸 손을 떼거나 하면은 자연스럽게 여기 나무 판자에 미끄러져서 뒤로 다시 내려옵니다. 그럼 다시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점프를 뛰어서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막 연타를 해서 어거지로 그냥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실 때는요, 오르막길에 올라가실 때는 마우스는 그냥 어, 가만히 둔다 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A키나 D키를 통해서 방향 전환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고수분들이야 이제 마우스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알아서 하시겠지만 초보자분들이나 복귀자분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A키나 D키를 눌러서 올라갈 때 A키나 D키를 누르면은 살짝살짝 움직입니다, 캐릭터가. 근데 이 쳐다보는 시선을 오른쪽으로 돌려버리면 얘가 올라가다가 갑자기 뚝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보분들이나 복귀자분들은 방향 전환할 때 오르막길로 이제 계속 따라 올라가다가 A키나 D키로 방향 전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어느 정도 이제 숙련이 되시면 알아서 마우스를 쓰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그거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이쿠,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좀 더 위로 올라가서 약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거는 제가 여기로 점프를 뛰어서 여기 좀 실수를 했죠? 여러분께서 여기로 타서 여기 사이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약간 이렇게 미끄러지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패를 하시면은 키보드에 보시면은 에프 십이 키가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셔가지고 홍문 수련장에 한번 들어가셨다가 다시 수련장 나가기를 해서 이렇게 나가시면은 경공이 다 삼만이 채워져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경공이 이제 영까지 떨어졌다 그러면은 무조건 홍문 수련장을 갔다 오시는 게 낫고요. 조금 전처럼 뭐 이만 오천, 뭐 삼만 가까이 됐다 그럼 그냥 기다리고 계시는 게 나으실 수도 있습니다. 한번 더 가볼까요? 배우긴 해야 되니까, 그죠? 저희 안 배우고 내려왔잖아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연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해되셨죠? 아, 그러면은 저희가 독초거서씨한테 말을 걸어서 빠르게 넘기고요.
오랜만이구나 이 녀석. 그래. 지금보다 자.
자, 그러면은 경공 사 단계를 깨달았습니다 하고서 경공 많이 늘어나서 사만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다시 J키를 누르셔가지고요, 서신입수에 가셔서 자, 여기 보시면은 수행의 길이라고 있습니다. 보라 색깔, 보다 높이, 보다 멀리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시면요, 여기도 두 개의 노란 색깔로 칠해서 포인트를 집어줬는데요. 여기도 첫 번째 것만 보시면 됩니다. 편심 담류석을 반드시 보유하고 계신 상태에서 여기로 가셔야 됩니다. 마우스 좌클릭 누르셔서 서신
독초거사의 서신이다. 주변 정리가 되는 대로.
받아서 넘기고요. 그 다음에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커서 오른쪽 하단에 있습니다. 보다 높이, 보다 멀리를 마우스 좌클릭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위치 추적 하시면 오른쪽에 잡아주거든요. 이게 방랑객의 초가라고 있습니다. 여기로 갑니다. 어? 설마 저기 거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맞습니다. 그 블레이드앤소울 하면서 어, 처음으로 이제 감동을 느끼는 곳이죠. 추억의 장소라고 볼 수 있는 그곳이죠.
진정한 무공은 마음가짐에 달린 법.
아, 여기 옛날에 사람 바글바글 했었는데 그죠? 뒤쪽으로 오셔서 저희가 방금 요렇게 있었죠? 그래서 이제 뒤를 돌아서
진정한 무공은 마음.
여기 은거노인 용맥을 탑니다. 아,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여기서 하늘 날 때 기억하시나요? 음악만 들어도 그죠? 설레이네요. 자, 저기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캐릭터가 어, 여기 있죠? 지금 이쪽에 아홉 시 방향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제 마우스 커서를 잘 보시면요, 저기 뭔가 집이 보이시죠? 저기를 저희가 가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날라서 가겠습니다. 날라서 가는 거는 Shift 눌러서 이제 도약을 좀 높게 하신 다음에 점프를 높게 뛰셔서 스페이스바를 한 번 누르시면 됩니다. Shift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W키 눌러서 뛴 다음에 스페이스바 이렇게 점프를 뛸 때 이제 스페이스바 한 번 누르시잖아요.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렇게 경공 상태가 됩니다. 여기서 뭐 천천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빠르게 가셔도 되긴 하는데 뭐 굳이 뭐 빠르게 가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캐릭터가 정면에 쳐다보고 있는 데 있죠? 여기, 여기, 여기를 올라갈 겁니다. 저희가 자, 이제 Shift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타서 저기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점프. 응? 응. 자, 여기서 독초거서씨한테 말을 걸어서
음, 몰골이 말이 아니로구나.
그래, 진귀한 현자 이제는 보다.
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어, 경공을 오만을 획득을 해서 어, 칠월 십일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일 기준으로는 경공을 다 채우신 겁니다. 사실 경공이 십이 주년 때 저는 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늘어나진 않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보면 또 늘어날 필요가 없는 게 요즘에 사실 이렇게 필드를 많이 돌아다니진 않죠. 옛날처럼 뭐, 어, 세력회를 하러 돌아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리고 요즘에는 거의 던전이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짧잖아요. 예전에 던전들 뭐 엄청 길었잖아요. 여러분들 뭐 귀문관, 뭐 분열의 미궁 뭐 이런 데 기억하시나요? 그런데 뭐 한번 갈라 그러면은 일단 뭐 삼십 분 전후로 뭐 아무것도 약속도 안 잡고 갔었던 그런 던전 굉장히 길잖아요. 요즘에는 뭐 그런 감성은 아니라서 던전들이 좀 짧다 보니까 아마 경공이 많이 필요가 없어서 어, 업데이트가 안 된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경공을 한번 배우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초보자분들이나 복귀자분들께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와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